마지막으로 44번째 정가. 자, 이걸로 <laughs> 마지막. 안녕하세요. 수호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날입니다. 추석 연휴의 시작이라서 특별하다는 게 아니고 길드 던전, 길던이 패치된 지 7주가 지난 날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는 분은 모르시겠지만 이 길드 던전 이번 패치를 통해서 길드 주화라는 걸로 이제 화폐들이 통합이 됐었습니다. 매주마다 접속을 하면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제 7주가 되면 2000개를 돌파하는 날이죠. 그래서 부캐들한테 레전더리 휘장을 싹 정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걸 정가하면서 이번 길드 시스템을 잘 이용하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릴까 합니다. 자, 우선 2019년 7월 24일에 있었던 패치입니다. 퀘스트 리뉴얼 시스템 개편에서 길드 패치가 같이 넘어왔었는데요. 이게 그냥 주먹만한 길드 창이 화면을 꽉 채울 정도로 커졌죠. 커지면서 길드 공헌도라는 시스템이 추가가 됐었습니다. 보시면은 길드 공헌도는 길드원들의 다양한 길드 활동을 통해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죠. 매주 목요일 6시를 기준으로 이걸 정산하여 길드 주화 지급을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길드 공헌도를 쌓는 방법은 접속하면 100, 채팅치면 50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레이드를 깨도 주고 길드 던전을 깨도 줍니다. 이 공헌도라는 걸 주화라는 화폐로 바꿔먹을 수 있어요. 길드 주화는 매주 정산되는 길드 공헌도 또는 길드 던전 플레이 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공헌도에 따라서 길드 주화를 이렇게 지급을 하죠. 뭐 이제 다른 건 그냥 다 제쳐둡시다. 다 제쳐두고 여기를 보시면 길드 공헌도가 1이라도 300을 획득할 수 있죠. 자, 실제 1인 게임에서 엘븐가드 가고요. 여기서 길드 아지트 들어옵니다. 안대하고 레긴이 있는데 레긴을 클릭해보면 레전더리 휘장이 보입니다. 자신에게 맞는 휘장을 정가하는데 필요한 비용 길드 주화 2000개입니다. 아까 300개씩 준다고 그랬죠, 매주. 즉 7주만 지나면 어떤 캐릭터든 자기 휘장을 정가할 수 있다는 소리가 됩니다. 옛날이랑 진짜 많이 바뀌었죠. 레벨 1이라도 상관이 없고요. 무슨 뭐 서버당 제한도 없고 캐릭터당 제한도 없습니다. 그냥 그 캐릭터로 길드로 그냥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일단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영상에서 저는 1인 길드입니다. 하지만 1인 길드건 1억 길드건 상관없이 길드 시스템을 똑같이 활용하면 정말 모두 공평하게 이 길드 시스템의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실제로 한번 그 화면을 볼게요. 이게 7주 동안 이제 매일같이 접속을 한 제 계정이고요. 그냥 그럭저럭 해온 계정입니다. 그럭저럭 해온 계정인데 캐릭터 수가 제가 58개고요. 프레이 서버에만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저는 한 윗줄 캐릭터들만 그냥 주력으로 키우고 나머지는 그냥 모험단용으로 이렇게 그냥 직업별로 세워두는 그냥 허수아비들입니다.
근데 이제 모든 캐릭터들을 매주 거의 매일씩 접속을 해줬고요. 그래서 7주가 지나서 그 보상이 수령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럼 실제로 한번 이제 키우지 않는 캐릭터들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선 다크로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주 그냥 텅 빈 캐릭터죠. 텅 빈 캐릭터인데 매주 접속을 해서 지금 주화가 2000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말고 이제 요걸로 한번 봅시다. 블러드 이블로 한번 보죠. 이건 1800개였어요. 지난주까지 받아서 1800개였는데, 그러면 일단 길드 주화 받는 법 한번 봅시다. 그냥 정말 간단해요. 막 공헌도 주화 막 이렇게 베베 꼬아놨는데 그냥 게임 접속해서요. 그냥 캐릭터 한번 길드에 가입된 캐릭터입니다. 길드에 가입된 캐릭터 한번 딱 눌러줍니다. 눌러주고 길드 창 있죠. 길드 창을 띄우는 키를 이렇게 딱 눌러줍니다. 그러면 보시면 길드 주화 300이 획득이 돼 있다. 누적한 공헌도를 길드 주화로 환전받았습니다. 라고 딱 뜹니다. 이게 이제 좋은 게 뭐냐면은 주에 누적이 돼서 같이 주거든요. 그냥 접속하면 우편으로 날아오는 게 아니고 길드 창을 꺼낸 순간 한번 더 해보죠. 다른 캐릭터로 마제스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딱 하면 이것도 똑같이 주화가 300개가 지급이 됩니다. 다른 곳으로 지급되는 게 아니고 퀘스트 창에 이렇게 추가가 되죠. 블러드 이블 보면 1800개에서 2100개가 되었습니다. 이게 정말 그냥 접속만 꾸준히 해서 이렇게 된 거죠. 이제 이거를 정산하는 모습을 한번 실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2000개 됐으니까 살 시간이 왔네요. 봅시다. 제가 다크로드 잘은 모르지만 다크로드는 마공이죠. 마공 퍼뎀 캐릭터인데, 그러면은 마법 공격력이랑 지능을 올려주는 걸 사면 되겠죠. 네, 이거네요. 완벽한 축복의 문양휘장, 마공 지능을 올려주는 거를 딱 구매를 해줍니다. 그럼 이제 휘장이 전혀 없던 캐릭터에 레전더리 휘장이 생기고 착용해주면 이펙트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뭐 고춧가루가 휘날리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네, 이렇게 휘날리는 걸 장착할 수 있고요. 뭐 자기 스탯도 올라가고 뭐 겸사겸사 스택에 당연히 필요한 요소 중에 하나를 이렇게 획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캐릭터 하나 마무리됐네요. 또 나머지 계속 갈게요. 얘는 물공이죠. 물공이기 때문에 완벽한 수호의 문양휘장 정가하고요. 갈아주고 얘도 이펙트를 받았습니다. 길드 공헌도가 1이라도 길드 주화를 매주 300개 받을 수 있다. 아까 했던 소리지만은 이거를 매주 반복을 해서 2000개를 찍기만 하면 어떤 캐릭터도 가능합니다. 또한 이렇게 길드 창이 있잖아요. 길드 창에서 길드 채팅을 한 번이라도 쳐주면 그날 50길드 공헌도가 추가로 돌아옵니다. 근데 뭐 그냥 진짜 접속만 하고 딱 끄셔도 되거든요. 인게임 설명을 다시 한번 보면 받을 수 있는 행위들입니다. 뭔가 파티 플레이 뭐 주절주절 나와 있는데 뭐 그냥 레이드 도는 캐릭터는 그냥 500개더라고요. 제가 제 이제 로제나 버퍼들이 이제 딱 프레이 레이드랑 마계대전까지 가는데 그걸 돌아서 체감을 된 게 결국 뭐 500개까지더라고요. 안 쓰는 캐릭터들은 300개씩 얻고 있습니다.
레벨 1 장식만 해놓은 캐릭터. 이 캐릭터가 있는데, 자, 이 캐릭터도 접속하면 길드 주화를 받았죠? 근데 얘도 2100개입니다. 얘도 과연 살 수 있을지 한번 볼게요. 비교해볼게요. 네, 당연히 사집니다. 레벨 제한이 50이라서 못 껴서 그렇지 그냥 레벨 1 캐릭터 그냥 꼭두각시처럼 만들어놔도 이렇게 휘장은 바로 얻을 수 있다는 소리가 되거든요. 좀 빨리 돌리기를 하면서 나머지 것들을 계속 사보겠습니다.
자크로드랑 소마랑 2렙짜리 그마니까 이제 네 번째 정가입니다. 세이비어에 맞는 완벽한 수호의 문양이죠. 네 번째 정가. 무공이니까 다섯 번째 정가. 드래곤도 일곱 번째 정가. 마공이죠? 여덟 번째 정가. 아홉 번째 아니고 아홉 번째 정가. 이 다음부터는 좀 빨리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귀찮기도 하고 길드 휘장만 공부하겠습니다.
42번째 정가. 43번째네요.
43번째 정가. 자, 마지막 44번째입니다. 다크나이트는 지능망으로 갈게요. 마지막으로 44번째 정가. 자, 이걸로 마지막. 자, 이걸로 44개 캐릭터의 정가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13개 캐릭터는 이미 휘장이 있는 상태였고요. 나머지 하나는 이제 마라드 대격돌 캐릭터라서 다른 서버의 캐릭터입니다. 이걸로 이제 제 계정 내 이제 모든 캐릭터들이 레전더리 휘장, 자기한테 맞는 휘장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약간 좀 시간이 걸리고 좀 헷갈릴 수 있는데 그래도 자기 직업에 맞는 캐릭터가 7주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접속만 해도 이렇게 자기에 맞는 휘장을 선택해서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 길드 주화라는 게 정말 좋은 패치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예전에 제가 블로그에서 올렸던 글을 보면 이제 저도 1인 길드에서 길드 던전을 돌면서 한 적도 있고, 아니면은 사람이 많은 길드에 로제 같은 경우에는 파견을 가서 거기에서 따오고 이제 다시 온 기억이 있거든요. 그 정도로 좀 시간도 걸리고 불편했는데, 보면은 세라핀 캐릭터가 이렇게 7재종 시절일 때 버닝 피리어드 포함 걸린 기간이 2월 한 달이라고 적혀있네요. 한 달 동안. 이것도 주말만 설렁설렁 돌았다 이렇게 돼 있고, 로제 같은 경우에는 2016년 4월에 영혼의 전당에 있는 길드에 가서 출장을 가서 2주가 걸렸다고 합니다. 지금 이때 당시에 뭐 18년 2월이네요. 이때도 주는 길드 공헌 증서가 늘었다고 돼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오래 걸렸었죠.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하고 길드 창만 매주 열어주고 접속만 해도 길드 휘장을 레벨 1 캐릭터도 딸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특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앞으로 뭐 카인 레이드가 나오건 칼로소 레이드가 나오건 강정호 디렉터가 이걸 막 갈아엎지 않는 이상은 이게 계속 남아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런 휘장 시스템이. 그래서 300장씩 쌓이는 게 매주 매주 쌓이게 됩니다. 삭제되지도 않고요. 보시면 길드 주화에 제한 기간이 없어요. 최대 소지 한도는 5,000개로 있는데 기한 자체가 없고 뭐 월초에 삭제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근데 자, 7주는 맞출 수가 있어요. 근데 결국 던전앤파이터는 시간이 지나면 옛날 컨텐츠가 묻히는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7주 돌고 무슨 의미가 있냐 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왼쪽에 NPC를 클릭해보죠. 일단 남는 주화 처리 방법이 있습니다. 강렬한 기운 상자, 지옥 파티 초대장 상자가 있습니다. 200개씩 해서 살 수 있고요. 더 소모할 수 있는 방법은 휘장 강화입니다. 보시면 휘장을 올리면 길드 주화를 소모해서 휘장을 강화할 수 있죠. 휘장 강화하면 뭐가 좋나요? 스탯이 올라갑니다. 각 스탯이 올라가는데 진짜 쥐꼬리만큼 올라가요. 근데 그래도 이게 spec up의 일환이란 건 부정을 할 수가 없겠죠. 즉 남는 주화로는 뭘 하면 되냐? 내가 아직 재련이 안 끝났다 하면은 강렬한 기운 상자를 매일 하나씩 보급하셔도 좋고요. 아직 내가 할렘픽 파밍이 안 끝났다 하면 지옥 파티 초대장 상자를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소모 방법 두 개가 있고 길드 휘장 강화를 하는데 그 방법이 있다. 종착역은 일단 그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기에 맞는 레전더리 휘장을 하고 그 휘장을 7강까지 올려주는 겁니다. 7강. 7강 하면 all stat 13이거든요. 왜 7강까지 하라 그러면, 자 보시면은 길드 휘장 7강까지 실패하면 강화도가 마이너스 1 하락하는 페널티가 그때부터 삭제가 됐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7강까지 하면 절대 안 미끄러집니다. 증폭 같은 거 7강 가다가 막 8강 가다 실패하면 막 미끄러지잖아요. 휘장이 옛날에 그랬거든요. 진짜 지옥이었어요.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주화만 있으면 주화 러쉬로 이게 시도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7강까지는 안정적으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8강부터는 마의 영역이 또, 다시 정리하면 자기한테 맞는 레전더리 휘장 7강 딱 맞추고요. 나머지 unique gem 자기한테 맞는 거 4개 박아주면은 그게 일단은 종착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레전더리 휘장은 정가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unique gem은 정가가 없습니다. 레어를 자기가 합성해서 뽑던가, 이번에 바스테트의 시련 이벤트처럼 unique gem 뿌릴 때 먹던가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진짜 잘 모입니다. unique gem이 생각보다 진짜 잘 모여요. 옛날에 나오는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 저도 1인 길드라서 슬픔의 성문 돌면 그냥 끽해봤자 잘 도는 거거든요. 근데 슬픔의 성문 보스도 unique gem을 드랍을 합니다. 그래서 gem끼리 합성해서 뽑아도 되고요. 그래서 이런 spec up 요소를 다 돌고 뭐 강기, 초대장, 휘장 강화 다 돌면 또 남습니다. 이게 진짜 또 남아요. 이놈의 길드 주화 패치가 정말 해자여서 또 남거든요. 그럼 또 남는 거를 이번에는 어디다 쓰면 되냐? 이론상으로는 초대장을 계속 사면 되긴 됩니다. 추천드리는 방법은 바로 휘장 강화 서바이벌입니다. 휘장 강화 서바이벌. 이건 제가 임의로 붙인 이름이긴 한데, 휘장이 주화가 또 남잖아요. 남으면은 자기 거에 맞는 휘장을 또 사세요. 저는 로제는 물퍼댐이니까 완벽한 수호의 문양 휘장을 사야 되잖아요. 이걸 하나 더 사십시오. 아니면 뭐 바스테트의 시련에서 똑같은 거 하나 더 사도 되고요. unique gem 새로 맞춰야 되는데 맞추기 쉽습니다. 저도 수석광 하나만 더 맞추면 되고요. 이걸 맞춰서 두 개를 강화를 서바이벌을 붙이는 거예요. 이게 떨어지면은 8강에서 실패하면 4강으로 떨어지거든요. 그럼 스탯이 마이너스 7이 되죠. 이런 걸 막기 위해서 보험을 들어두는 겁니다. 이걸 제가 8강으로 또 만들잖아요. 8강 8강이 되죠. 그럼 그때 9강을 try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는 8강 휘장은 계속 끼고 갈 수 있겠죠. 이게 길드 주화가 정말 남아도니까 <laughs> 이런 짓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 휘장 강화가 지옥이라는 점만 빼면 이론상으로는 언젠가는 우리가 하트폰에서나 보던 11강 휘장 강화를 낄 수 있다는 소리가 되거든요. 물론 그 11강도 강화 수치를 한다고 해서 스탯이 너무 높아지진 않겠지만 뭐 랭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버퍼 분들한테는 굉장히 뭐 의미가 있는 수치긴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컨텐츠가 나와도 매주 길드창만 열면 300개에서 500개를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거 계속 쌓아서 뭐 하실 거예요?
초대장? 초대장 사봤자 네. 뭐 파이트클럽 같은 거 돌아서 에픽소울 수급 그 정도 쓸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그런 것보다 미래를 위해서 11강, 10강, 네, 9강 그 정도 고강화된 휘장을 갖고 뭐 새로운 레이드가 나오면은 앞으로는 뭐 탈리스만도 보고 휘장도 보겠죠. 그때 딱 보면 11강이 압도적으로 눈에 보이잖아요. 그런 것도 아, 이 사람이 그만큼 이 캐릭터에 애착을 갖고 키우는구나 하는 것도 어필할 수 있고, 실제로 spec up 쥐꼬리만 하긴 하지만 스탯 몇 정도 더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정리를 하겠습니다. 길드 주화 패치 정말 혜자고요. 매주 접속만 하셔도 됩니다. 딱 일주일에 한 번 접속하셔서 딱 한 번 길드창 열어주세요. 7주 하면 레전더리 휘장 자기한테 맞는 거 딱 얻을 수 있습니다. 그거 갖고 7강 가시고요. 7강 가시면 일단 종착역이고 남는 것들은 길드 던전을 도시거나 하셔서 gem을 unique gem 4개 싹 다 맞추시면 됩니다. 맞추시고 그 이후에도 남을 거예요. 남는 걸 강기에 쓰거나 초대장에 쓰거나 하셔도 되는데 서바이벌 강화를 통해서 8강 이상의 고강화를 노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강정호 쪽에서 이걸 막지 않는 이상은 계속 유지가 될 겁니다. 그러면 많은 캐릭터들, 계정내 많은 캐릭터들이 추가적인 스펙을 가진 상태로 네, 뭐 육성이나 레이드 상위 컨텐츠에 도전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러니까 잘 활용하셔서 좀 더 유용하고 재밌게 이 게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